기도가 왜 중요한지, 왜 기도하는 인생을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하는지 우리 시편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좋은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어서 좋은 점 수도 없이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대표적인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일 먼저 오는 여러분 예수 믿어 좋은 점이에요. 내 모든 죄가 다 사해졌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자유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존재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깨끗하게 씻겨놔서, 여러분, 깨끗하게 씻겨놓으면 여러분 옛날에 입었던 옷을 다시 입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새 옷을 입어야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덕지덕지 묻어있는 그 모든 죄의 때를 다 씻겨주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새 옷을 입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왕자의 옷을, 공주의 옷을 입혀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내일이 두려워요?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고 기대가 돼요. 기대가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연세가 어떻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되고, 그렇죠? 여러분, 올해보다 10년 후가 더 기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전성기, 매일같이 전성기. 오늘 우리는 최전성기를 맞이하게 있는 거예요. 왜요? 내 안에 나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살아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살아가기 때문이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일이 기대가 되죠. 내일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어서 여러분, 이런 우리에게 좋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복 다 여러분 다 복되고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 점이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 첫 번째 복, 죄사함의 복.
이 죄사함의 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됨의 복도 따라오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복도 따라오는 거예요. 예, 제일 먼저 우리 몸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모든 죄악들이 여러분 다 씻겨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복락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나님의 자녀도 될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을 만한 깨끗한 그릇을 준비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그 복을 주시고 난 이후에도 여러분 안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막대한 재산이 있는 게 불안한 사람이 있고, 그렇죠? 아, 어떻게 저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저렇게 많은 재산을 주셨을까? 여러분 재산이 있기 때문에 불안한 사람이 있고, 여러분 재산이 있기 때문에 안심이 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뭐를 맡겨주시든 간에 여러분 그 사람에게 그것이 있다면은 안심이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 그 복을 맡겨주시고 난 다음에 흐뭇해하시고 안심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매 순간 저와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죄의 문제에 여러분 민감하게 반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하지 못한 점은 없는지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의 원리대로 살지 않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대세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살았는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가까워졌는지, 하루만큼 가까워졌는지 하루만큼 멀어졌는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가까워지고 있는지 멀어지고 있는지 여러분 날마다 민감하게 점검하시고 하나님께 딱 붙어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면은 여러분 사실 죄사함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시편이에요. 우리 1절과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죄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죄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허물. 저의 모든 질문에는 다 답을 가르쳐 주면서 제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답 다 나와 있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예, 자신의 죄. 세 번째는 뭐예요? 정죄. 여러분, 죄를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가 해결되려면 내 힘으로 됩니까? 안 됩니까? 어떻게 내가 지은 죄를 내가 스스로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내가 지은 죄를 여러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죄의 문제는 여러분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앞에 나아가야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그리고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너는 이제 앞으로 죄가 없어 선포를 해야지만 여러분 그 사람에게 죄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죄를 이렇게 저지르고 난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헝겊대기 이렇게 하나가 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자기가 지은 모든 죄악들을 다 고하면 여러분 그 죄가, 제가 만약에 그 모든 죄가 사해졌노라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의 죄가 없어집니까? 그걸 뭐라고 그래요? 네 자로, 고자로 시작해요. 예, 고해성사하면 다 사해져요? 아니죠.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하면 모든 죄가 다 사해질 것처럼 굉장히 선하게 생기고 착하게 생기고 아름답게 생기고 그러진 않지만, 아무리 사람이 그렇게 아름답게 생기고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은 여러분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사람은 그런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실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가 없다 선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 허물 한번 보세요. 허물은 여러분 원래 원초적인 죄를 의미하는 거예요. 두 자로 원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죄, 허물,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반역하다, 배반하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에게서 떠난 죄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배반한 죄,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린 죄, 멀리 떠난 죄, 이것은 여러분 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용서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용서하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받아주다, 받아주다, 수용하다, 끌어안다 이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받아들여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수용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허물은 하나님만이 받아주실 수가 있고 용서해 주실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범죄, 자기의 죄, 자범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죄를 지으면 정상적인 그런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제일 먼저 부끄러움이 엄습하게 돼요. 죄를 지으면 수치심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게 되고 그 마음에 불안함이 찾아오게 됩니다. 초라하게 되는 거예요. 저 어렸을 적에 엄마 그 동전 지갑에서, 동전 지갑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동전 지갑에서 50원 많이 훔쳤어요.
50원 많이 훔쳤어요. 50원 훔쳐서 어디 갔을까요? 원미오락실, 원미오락실. 원미오락실 가가지고 갤러그. 갤러그 이렇게 하고 있으면 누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쳐다보면 엄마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만약에 엄마 지갑에서 50원 그 훔쳤다는 거 걸리지 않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아들 얼굴 이렇게 보면 표가 납니까, 안 됩니까? 나죠. 뭔가 불안한 거예요. 뭔가 <laughs> 불안해. 뭔가 좀 엄마 얼굴을 보기가 좀 민망하고 엄마가 무섭게 느껴지고. 여러분, 죄를 지으면 정상적인 사람은 그 마음에 불안함과 부끄러움과 수치가 여러분 깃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 짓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입혔잖아요. 자기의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죄들은 죄의 책임을 져야 돼요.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 내가 지은 죄에 대한 공격을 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시대 때는 계속해서 그 자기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뭘 지냈어요? 어린 양을 통해서 제사를 지냈잖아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제사 지내요, 안 지내요? 안 지내죠. 누구 때문에? 누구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지내신 그 화목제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이상은 여러분 제사 안 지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 죄 짓고 난 다음에 악한 사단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 흔적을 이용하고 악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죄책감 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 죄책감은 어떻게 보면 죄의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죄가 해결되어도 마귀는 그 죄의 흔적을 자꾸만 건드려서 정죄해서 계속 죄에 시달리게 만듭니다. 그 죄의 문제는 그 어떤 누구도 정죄할 수 없는 죄가 사해졌다는 선포를 들어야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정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대법원에 이렇게 가가지고 이 사람은 죄가 없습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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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죄 하면 여러분 그 사람 그 즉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 어떤 누구도 그 사람한테 너 죄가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죄책감 그 어떤 누구도 여러분 정죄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의, 이 사람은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입니다. 악한 사단 마귀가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로 해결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허물도, 우리의 자범죄도, 우리의 죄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도, 정죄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잖아요. 우리가 져야 할 죄의 책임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우리의 죄를 다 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다 속해졌다고 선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담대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와 죄책감을 다 해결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런 권리를 회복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가 다시 시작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허물도 우리의 모든 죄악도 우리의 모든 죄책감도 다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정확하게 제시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너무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고집이 너무 세다는 거예요. 완고하다는 거예요. 완고하다는 거예요. 이 쉬운 방법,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붙잡으면 허물도 사해지고 죄악도 사해지고 모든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 마음에 완고함이 있어서 고집이 너무 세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죽어라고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방법 사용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자기 경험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시편에서 이런 사람들을 뭐와 같다고 그랬습니까? 9절 말씀에 보니까 뭐와 같다고 그랬어요? 말이나 노새와 같이 되지 말라 그랬어요. 말이나 노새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생말을 훈련시키는 것을 한번 보세요. 말 훈련시키는 것은 여러분 많은 시간이 걸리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인내를 가지고 살살 달래기도 해야 되고, 때로는 채찍으로 때리기도 하면서 오랜 시간 야생말을 데려다가 자기가 쓸 수 있는 말로 쓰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말보다 더 힘든 게 뭐예요? 더 고집이 센 게 뭐예요? 노새 아니에요, 노새. 말과 노새와 같이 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노새는 여러분 고집불통의 상징이죠. 그래서 말 안 듣는 사람, 고집불통의 사람을 노새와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길들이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 길들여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랬어요. 길들여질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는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유한 사람. 길들여질 줄 아는 사람을 우리는 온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내가, 남편이 길들여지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길들여져야죠. 계속 길들여지는 것이죠. 온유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온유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우리를 훈계해 주시고 우리를 훈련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지, 어떻게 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지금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르쳐 주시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말과 노새와 같아서 자기 방법 고집하고 자기 경험 의지하고 자기 판단대로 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방향 전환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그 길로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마음을 딱 정해야 돼요. 무엇을 정해야 됩니까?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내 고집을 꺾을 것인지, 아니면 내 고집대로 살기 위해서 말씀과 등을 지게 될 것인지 결정해야 돼요. 말씀대로 살면 여러분 회복이 일어나고 다시 시작하게 되고 새로운 인생의 가치와 의미와 복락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우리가 돌이키면, 그러나 고집대로 살면, 내 마음대로 살면 했던 고민 또 하게 돼요. 나를 힘들게 하는 걱정과 염려 떠나가지 아니하고 계속 죄의 비참함에서 돌고 돌면서 사망의 늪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 붙들고 내 고집 꺾고 하나님의 가르쳐 주시는 대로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세상 만물 홍수로 말미암아 여러분 다 범람하고 다 쓸려가도 어떤 사람은 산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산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의 모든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주께 기도한 사람은 반드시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제대로 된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는 것이고, 방향만 설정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그 방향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방향이 제대로 되어 있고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여러분, 그보다 더 좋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승리한 인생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런 사람을 여러분 경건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죠. 기도로 방향을 정하고 기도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사람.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기도가 없다. 여러분, 그것은 앙꼬 없는 찐빵이에요. 불량품, 불량품 바꿔달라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기도가 없다. 여러분, 그 사람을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인은 아닙니다. 여러분, 한 울타리 안에 양도 있고 염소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주인은 좋은 씨를 뿌렸지만 여러분, 그 좋은 씨앗과 뭐가 자란다고 그랬어요? 가라지도 다 자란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취미로 생활로 다닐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죠. 교회를 취미 생활로 다니는 사람 있어요. 교회를 인간관계 유지하기 위해서 다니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교회를 여러분 습관처럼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 자신의 상황이 달라지면 교회 다니는 것조차 다 끊어지게 되는 것이. 그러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진짜 하나님의 자녀, 성령 충만한 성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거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끝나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진짜 경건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기도를 계속함으로, 기도에 전무함으로 날마다 제대로 된 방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원동력 삼아서 힘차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러 이 자리에 나왔는데 이 밤 우리가 기도하는 이 자리가 정말로 복된 지점으로 나아가는 시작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 바른 길, 옳은 길, 의의 길로 나아가는데 필요한 힘과 능력과 지혜를 받아 누리시는 귀하고 복된 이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